안녕하세요. 여르미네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웬 김밥이냐고? <laughs> 엊그저께 장 보러 갔다가 우리 가끔 해먹을 때 없을 때, 해먹을 거 없을 때 김밥을 싸먹는데요. 당근을 좋아해서 저는 당근을 많이 넣는 편이에요. 근데 그전에는 당근을 햄처럼 길게 투박하게 썰었는데 옛날에는 그랬는데 요즘은 이렇게 채를 썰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당근이 우리 기름하고 만났을 때 영양소가 업이 된다 해요. 그래서 뭐 살짝 데쳐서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기름에 살짝 볶아요. 살짝. 그리고 우리 서방이 그냥 단무지를 우리가 이렇게 썰어서 무친 거는 좋아하는데 김밥에 넣은 단무지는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짜다고 싫다 그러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우엉이나 이런 거 대신 오뎅 있죠. 뭐 1,000원짜리 있잖아. 뭐 4장인가 5장 들은 거. 그거를 사서 요렇게 길게 있잖아요. 길게. 이건 채 썰지 않았어요. 그냥 길게 얇게 썰어서 처음에는 이것도 이렇게 길게 얘처럼 쫙 후라이팬에 넣고 졸였는데, 그러니까 뒤집기가 불편하다서 그냥 막 그냥 이렇게 뒤집으면서 저는 졸여요. 그래서 이제 싸면서 우리가 이거를 싸면서 하면 되니까 싸면서 얘를 피면 되잖아요. 그래서 뭐 그리고 뭐 김밥에 들어가서 썰어 놓으면은 모양이 중요한가, 맛이 중요하지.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김밥을 싸서 아침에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밥은 그전에도 이제 소금 간을 약간 하긴 했는데 지금은 참기름. 제가 원래 들기름 매니아예요. 근데 김밥 쌀 때만큼 참기름으로 해요. 김밥하고 잡채만. 그래서 이렇게 그냥 기름, 참기름하고 깨소금만 살짝 넣었어요. 응. 그리고 갔다가 이게 돼지갈비를 세일하길래 오늘 이제 담가놨어. 이따가 돼지갈비 해 먹으려고 담가놨어. 저녁에 이제 먹겠지. 핏물 빼려고 이제 담가놨고. 그래서 이제 김을 이제 오늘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제가 요렇게 부분 부분 <laughs> 영상 올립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당근을 엄청 많이 넣거든요. 지금 당근이 한 가득이에요. 쌀 수 있을까? 있습니다. 도전, 도전. <laughs> 그래서 어제 해먹고 남은 요 아이로 이제 3개를 쌀 거예요. 요렇게 계란이 몇 개 얼마 없어서 계란은 조금만 넣고 지금 당근이 한 가득입니다. 자, 제가 다 만들어서 썰어서 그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요렇게 3개를 말았거든요. 근데 재료가 <clears throat> 우리가 그냥 한 개, 한 개, 한 개 이렇게 썰어 놓은 애들은 괜찮은데 요렇게 잘잘하게 썰은 애들은요, 밥을 김에 끝까지 밥을 얇게 펴주셔야 돼요. 만약에 한 3분의 1, 우리가 보통 김에서 밥을 3분의 1 정도 깔잖아요. 그러면 길게 막대처럼 요렇게 재료를 썰은 애들은 그 밥 안에 들어가서 괜찮은데, 요렇게 채를 썬 애들은 그게 <clears throat> 양이 또 많이 넣다 보면 끝나는 지점에 밥이 없잖아요. 그러면 다 떨어져요. 아무리 잘 붙인다고 붙여도 밥풀이나 참기름으로 붙인다 그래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요렇게 채를 썰어서 하실 경우 밥을 끝까지 얇게 펴주셔야 됩니다. 김이 이렇게 햇빛에 벌겋게 보이노. 그래서 또 썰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clears throat> 벌써 싸서 썰었어요. 보기는 그렇게 뭐 이쁘다 그런 건 없는데 맛은 끝내줍니다. 초간단 김밥이었고요. 자, 이 꼭다리는 참 맛있죠. 꼭다리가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누구 거예요? 우리 아들 겁니다. 이거는. 꼭다리는 맛있으니까 우리 아들한테로. <laughs> 요거는 이제 우리가 먹을 거. 네, 우린 그래요. 맛있는 거는 자식한테 줘야 되는 거야. <laughs> 자, 언니들도 요렇게 한번 저녁에 <clears throat> 특별한 반찬이 없다, 국거리가 없다, 그럴 때 그냥 간단하게 요렇게 당근 같은 거 뭐 냉장고에, 우리는 당근을 좋아해요. 그래서 항상 보유하고 있다가 저 된장찌개 끓일 때도 당근 조금 썰어 놓으면 맛있거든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갔는데 흑당근이 너무 좋아서 세척 당근은 안 먹어요. 흑당근 사 먹지. 이렇게. <laughs> 요렇게 한번 해 드셔보세요. 그냥 이 오뎅을 이렇게 졸이면 약간 우엉 맛도 나면서 노란무 없어도 돼요. 노란무 우리 사다 놓으면 꼭 썰어 놓은 거 사다 놓으면 남잖아. 근데 만약에 노란무를 넣을 때는 저는 통 있죠, 통이나 반 잘려 있는 거 그런 걸 사다가 그거 조금 쓰고 나머지는 채 썰어서 고춧가루 살짝, 깨소금, 참기름 넣고 조물조물 맛있어요. 그게 이제 먹으면 입이 개운하더라고요. 그렇게는 또 잘 먹어요. 남으면. 그래서 썰어놓은 단무지는 사지 않습니다. 활용도가 없어. 언니 그냥 썰어놓은 거 사서 뚜걱뚜걱 그냥 두께는 그대로 길이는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썰어서 그렇게 해서 무쳐 먹어도 괜찮은데 채 써는 게 더 먹기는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자, 오늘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